렐시 놀이공원 이용 수칙 안내. 안녕하세요. 꿈과 환상의 나라 렐시 놀이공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공원은 국내 최대 규모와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며 신비와 모험, 마법과 환상의 세계를 선사해드립니다. 오늘 하루 마음껏 즐기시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이용을 위해 몇 가지 안내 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방문객 여러분께서는 아래 내용을 숙지하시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안전 및 이용 안내. 일. 공원 내 휴대폰 사용 제한. 공원 내부에서는 일부 구역에서 휴대폰 사용이 제한됩니다. 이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조치이므로 부득이하게 사용해야 할 경우 안내판이 있는 지정된 장소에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존재하지 않는 어트랙션 주의. 현재 공원 내 어메이징 트래블 어트랙션은 운영되지 않습니다. 음악 분수대 근처에서 해당 어트랙션으로 안내하는 직원이 있다면 공식 직원이 아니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 실종 아동 안내. 만약 길을 잃은 아이를 발견하셨다면 가까운 탈의실로 이동해 주십시오. 각 탈의실 왼쪽 상단에는 중앙관리실 연락처가 기재되어 있으니 해당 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신속히 조치하겠습니다. 일반 손님에게 직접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사. 일부 화장실 이용 제한. 현재 F구역 남성 화장실은 수리 중이며 출입이 제한됩니다. 대체 화장실은 약 사백 미터 떨어진 위치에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 어트랙션 탑승주의 사항. 렐시 놀이공원은 실내 시설이지만 어트랙션 이용 시 액체류 소지 금지 및 신체 일부가 끼이거나 빠지는 사고에 주의해주세요. 이상 상황 발생 시 가까운 직원에게 즉시 알리기 바랍니다. 육. 고스트 하우스 이용 시 주의 사항. 해당 어트랙션 내부에서 일행과 떨어질 경우 절대 당황하지 말고 바닥을 확인하며 이동해주세요. 누군가를 발견했을 경우 그 자리에 엎드린 채 눈을 감고 기다리시면 안전하게 안내해드립니다. 눈을 뜨거나 함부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구까지 무사히 나오셨다면 중앙관리실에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 조형물의 이상 움직임 신고. 공원 내 조형물들은 일정 거리 내에서만 움직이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비정상적으로 넓은 범위에서 이동하는 조형물을 발견했다면 즉시 가까운 직원에게 알려주시고 해당 구역을 벗어나 주세요. 혹시라도 조형물을 따라가야 할 상황이 발생한다면 직원과 함께 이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팔. 신규 어트랙션 원 스톤 큐브 안내. 에프 포 구역에는 신규 어트랙션 원 스톤 큐브가 추가되었습니다. 거대한 큐브를 타고 환상의 숲과 인공 강물을 누비는 특별한 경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물속에서 발생하는 상황에 대비하여 주의 깊게 안전수칙을 따라주세요.
탑승 중 누군가가 사라졌다면 함께 탑승한 사람이 가장 먼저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안내사항은 입장 시 제공되는 팜플렛 뒷면에도 기재되어 있습니다. 팜플렛은 일 인당 일부 지급되며 분실 시 재발급이 어려우니 유의해주세요. 여러분의 안전과 즐거움을 위해 노력하는 렐시 놀이공원에서 행복하고 잊지 못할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